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의회 제이백육십 회 임시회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본회의에서는 이십일 년도 추가경정 예산안을 검토하고 주요 업무계획 청취건을 의결했습니다. 성남시의회가 지난 이십오일 제이백육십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이월 사일까지 십일 일간 올해 첫 임시회를 가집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상임위원회별로 조례 및 일반의안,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 등 스물일곱 건을 심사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시정 주요 업무계획을 검토합니다. 이십오일 본회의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 설명의 건을 듣고 이천이십일 년도 주요 업무계획 청취의 건을 의결했습니다. 본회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본회의장 입장 인원수를 제한하며 영상회의로도 이루어졌습니다. 윤창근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제심합력의 마음으로 연대와 협력, 상생이 필요한 시기라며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소상공인을 돕는 선결제 캠페인 동참을 부탁했습니다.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음식점, 우리 동네 가게, 카페 등 소상공인 자영업소를 방문하여 일정 금액을 미리 결제해주고 실제 물건이나 음식은 약속을 정한 뒤 나중에 재방문하는 사용하는 것입니다. 선결제를 통하여 소상공인과 자영업주는 늘어난 매출로 급한 불을 끌 수 있어 좋고 소비자는 상인에게 도움을 주었다는 뿌듯함과 함께 결제한 금액만큼 물건이나 음식을 얻을 수 있어 일석이조의 상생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이날 본회의에서 더불어민주당 마선식 대표의원과 국민의힘 이상호 대표의원은 연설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 극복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이월 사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운영 결과 보고 및 의결 후 폐회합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수아입니다.